이른 점심 킥보드로 경산 사월 방면을 향한다. 일요일에 국밥 먹을 걸 대비해서 일요일이 휴무인 곳부터 먼저. 가게 근처 도착하고서야 시장 내부에 있는 국밥집이라는 걸 알게 된다. 빠르게 가게 후문으로 들어섰다. 좌식 삼에 입식 삼 테이블. 테이블 위쪽 유리벽에는 식물이 장식되어 있고 잠시 기다리니 찻잔으로 물 한 잔 주셔서 싱긋 웃는다. 단촐한 메뉴에 메뉴판 또한 액자로 장식되어 있었는데 그 소박한 감성에 취해 느슨한 마음으로 국밥을 기다린다. 후추 뿌려진 국밥이 도착하며 이모가 상냥히 식사 다 왔다고 말씀하신다. 후추 덜어내려다가 국물 색감 보고 굳이 안 덜어도 될 것 같아 그대로 휘저으며 고기 양을 확인한다. 고기 양은 둘째치고 밥이 굉장히 많다. 배가 상당히 고파서 그냥 먹기로 하고 첫 국물 짭조름하되 였다. 새우젓 휘젓고 고기. 고기는 양이 적당했고 부위는 목전지로 보인다. 대게 질감은 퍽퍽하면서 부드러웠고 비계 붙은 부위가 일, 이 비율이라 퍽퍽함이 좀 더 강했다. 비계 비율을 확인하며 국물에 지방질이 많이 없음을 파악한다. 그렇다면 비계를 좀 더 썰어 내밀었다면 더 맛있었을까? 여러 부위의 뼈로 우려낸 국물에 고기 육즙이 풀린 듯한 맛을 느끼며 그렇진 않았을 거라 직감한다. 옛집이 그렇듯 국물은 다소 약하고 고기도 뭔가 약간씩 아쉽지만 밥 푸짐히 내밀며 정겹고 그만의 고즈넉한 소품이 있는 시장국밥집 특유의 소박한 감성이 있는 이곳에서는 차라리 지금의 맛이 더 어울렸다. 양파 신선도는 상에 살짝, 김치는 적당히 맛있었다. 다대기는 매운맛만 추가되어 새우젓만 푼 채 적당히 먹다가 식사 마무리한다. 계산하며 이모가 오늘도 날씨 덥죠? 라고 말하셔서 웃으며 답변하고는 밖으로 나선다. 한 번은 시장국밥을 먹었으니 식당국밥을 먹고자 다른 구역으로 향한다.